아침 방송은 없어요. 주말 토요일, 일요일 해갖고 아침 방송은 없습니다. 여러분도 놀고 저도 놀아야 되기 때문이죠. 소울이 얼마나 되지? 참. 늑대 옆 엘리베이터 위에 좋은 거 있어요. 거기에 이상한 돌덩이 괴물 있는 거 나도 알아요. 후. 그 괴물이 집어 던져서 밖으로 운 안 좋으면 떨어져 나가서 뒤지는 것도 전 알죠? 그 부담감을 당신들이 알아? <laughs> 그 부담감을 당신들이 아냐고. 아, 미친 뭔데? 도마뱀은 이미 죽였어! 아, 뭐야, 왜 일로 왔지? 도마뱀이야? 알아. 거짓말 치지 마. 거짓말쟁이야. 거짓말쟁이. 그 데몬을 죽여야 그 도마뱀 세 마리를 잡을 수 있잖아. 아니야? 맞는 거 아니야? 딱 그 데몬을 잡아야 그 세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거잖아. 난 그 세 마리를 그냥 놓아주겠어. 데몬한테 맞고? 데몬한테 맞고 집어 던져진 다음에 도마뱀이 저기 있어. 데몬 있는 데 있어. 내 마음을 알아? <laughs> 여기? 여기? 도마뱀이 어디 있어?
없는데? 뭐야, 저기 사람 있어. 뭐지? 뭐지? 저 사람 있어. 뭐지? 진짜네? 비켜봐. <gasps> 너 이 진짜 그지 같은 새끼야. 야. 여기 이걸로 시작해도 되나? 이렇게 시작해도 돼? 얘로 저장된 걸로 해도 되나? 안 되려나? 왜 안 나가?
제발. 제발. 아! 비켜봐, 씨. 일로 와. 일로 와. 너무, 너무 많이 맞았는데. 가자, 이제 감시자 잡으러. 얘는 왜 죽어있지? 야호. 뭐! 배째! 어쩔 건데? 배째 거냐? 배째! 배째, 배째, 배째. 배째 보시지, 어디 한번 어? 쫙 쬐봐. 배째라. 배째 봐라. 소울 찾으러 가. 부들그러 살자. <laughs> 아, 아우. 소울 여 위에 있네. 아이씨. <laughs> 여기 이렇게 떨어진데 체력 이 정도 다는 거 너무 야매 아니야? 뚜뚜루뚜루뚜루뚜루. 내 소울을 찾으러 왔을 뿐이야. 얘는 나중에 잡을래.
하씨. 나중에 잡힌 개뿔. 얘 한두 번 해보고 방종 시간 다 됐으니까 한번 이번에 try하고 안 되면 내일이래. 월요일날 다시 합시다. 망한 것 같아 벌써. 아, 이 뚱땡이한테 깔리면 얼마나 아플까. 아, 미친! 야, 잠깐만. 죽이러 간다. 얘를 죽이고 방종을 하겠어. 가만두지 않겠다. 뚱땡이 자식. 이 새끼는 방패를 쓸 필요가 없어. 얘 죽이고 방종한다. 차라리 감시자를 월요일날 죽이겠어. 가만두지 않을 거야. <laughs> 야옹아 미안해. 너무 자는 게 귀여워서 그만. 옳지? 으구. 가자. 야옹이의 힘. 와, 잔불도 부족하네. 소울 주인이다. 소울 찾으러 왔다. 왜 저기 있냐? 야!
오, 감사합니다. 소울은 어차피 딱히 중요하진 않아. 아. 아, 이때 왜 암령인데? 와, 이 또라이 새끼 뒤에서 공격하려고 쩌지랄 떨고 있었네. 이때 왜 뭔 암령이야. 아, 집중 못했다, 막판에. 양아, 이제 내려가. 응. 와, 암령, 와, 진짜 개 소름 돋았어. 뒤에서 칼 양손으로 쥐고 있던 거 봤어? 진짜 개하고 싸우고 있는데 개가 뒤통수 후려갖고 나 죽였으면 진짜 겁나 힘들었을 거야. 빡쳤을 것 같아. 아, 잠불. 영수.
아, 아, 진짜 잃을 것도 없는데 진짜 빡친다, 잡히는 거. 체력 너무. 우! 아이템 하나만 더 먹고 튀면 됐었는데. 다, 파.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무 고통스러워. 저놈이 나에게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되게 고통스러워. 죽여버리겠어. 아, 여 사이에서 싸울 수도 없고. 와. 사실 저 아이템 하나만 먹고 튀어도 상관은 없는데. 아, 이 양아치 새끼 이거 진짜 개 양아치네. 야, 와, 진짜 이 새끼 진짜 인간인가? 야, 죽어라, 새끼야. 죽어, 이씨. 힘들다. 아, 얘도 소울 주는구나. 후. 드디어 해냈다. 후. 아, 죽였다. 드디어 지여니가 해냈습니다. 후. 아, 성공했다. 뿌듯한 하루였어. 헤헤. 하루가 뿌듯하구만. 감시자까지 죽이고 싶지만 그만한 시간은 안 되기 때문에. 뿌듯뿌듯. 헤헤. 뿌듯해. 겁나 뿌듯해. 짱 뿌듯하지. 도끼 어딨지? 이거였나? 대형 도끼네. 뭐야? 팔로우 감사합니다. 대형 도끼는 양손. 오, 우와, 으아! 이거 쓸까? 아, 30, 3, 32? 근력이 30인데 난 아직 안 되나봐. 준비가 안 됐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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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저씨 여기 있다. 얘 걸로 그거 할 수 있나? 데몬 소울로? 그거 뭐시여? 이거! 이거 무조건 하라고 했어. 이거 필요하다 했어. 얘 뭐지? 작은 골짜기의 볼드 소울. 왜, 뭐지? 소울 안 드나 저거? 이 반지 무조건 껴야 돼. 나 그때 처음에 얘 거 소울 팔아가지고 이거 못 얻었잖아. 망했었어. 저거 없이 했어. 되게 힘들었지. 완벽하다. 아저씨? 까꿍.
Oh, I. Then shall we bear? Then shall we bear?
Ah, all well. Ah, all well.
진짜야? 더 안 해줘? 더 해주는 거 아닌겨? 아저씨,
That is what neat.
에스트병 가져왔어요.
Pretty be careful.
아, 도둑이 구해야 되는데.
Ashen with web. Oh yes, I see. Click it would
해줘도 되는 거겠지?
Ashen one.
으아. 됐다. 완벽해. 오케이. 아코. 오늘은 그러면 방종 시간 다 됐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원래 아침 방송이 없어요. 11시에 공포게임 하니까 그거 보러 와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다들 그러면 빠빠이. 다들 내일 봐요. 안녕.